안녕하십니까. 어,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오늘 이 같은 토론회를 개최해 주신 어, 세 분의 어, 김용희, 김현미 그리고 이언주 세 분의 국회의원님과 어, 또 이 자리를 자리에 힘을 또 실어주시기 위해서 오셨던 김한길 대표님, 어, 또 우재세 위원장님, 그리고 여러 민주당 국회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어, 오늘 아침에 저희 대한의사협회 비상대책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음, 그 회의 시간에 제가 좀 질타도 좀 받았는데요. 그 질타 중에 하나가 아, 왜 민주당에서 열리는 토론회만 가느냐 라고 한 분이 <laughs> 얘기를 하셨습니다. 왜 새누리당에서 열리는 토론회는 안 가고, 그래서 회원들의 불만이 좀 있다. 왜 이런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정책에 대해서 이 나라가 들끓고 있는데, 이 사회가 이렇게 시끄럽고 혼란스러운데 왜 민주당에서만 과연 이 정책에 대해서 토론회를 여는 것일까? 왜 새누리당에서는, 정부 여당에서는 이 토론회를 열지 않을까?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주신 민주당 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지금 문제는 정부가 원격 의료, 어, 그리고 보건의료 서비스 규제 완화라는 이름의 영리병원, 어, 추진하는 제도를 이제 밀어붙임으로써 이 혼란이 생겼습니다. 아, 조금 전 의원님들께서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어, 결국 편법이죠. 어, 특히 지금 영리자가법인 설립을 통해서 병원의 경영 손실을 보전하라라고 하는 것은 그 취지도 이해하기 어렵고 방법도 이해하기 어렵고 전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 이 정책들은 전부 다 보건의료 정책입니다. 어, 우리, 우리나라 의료 환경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보건의료 정책인데, 오늘 이 자리에서 보시듯이 전체 보건의료 단체의 대표들이 모두 나와 있고 모두가 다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고, 또 오늘 이 자리에는 또 많은 약사분들께서 어깨띠를 메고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모두가 다 한 목소리로 강력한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모든 보건의료 단체가 한 단체가 아니라 전체 단체가 반대의 목소리를 낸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그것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보건의료 분야는 잘 아시는 것처럼 전문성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전문 분야죠. 보건의료 정책을 만들 때 혹은 어떤 전문성이 필요한 분야의 정책을 만들 때 그 전문가 단체의 의견을 전혀 그 목소리를 듣지 않고 외면하고, 그리고 정부가, 관료가 일방적인 정책을 밀어붙이는 것은 선진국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후진국이나 혹은 독재국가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들의 노력은 대한민국을 선진화된 나라로 만들기 위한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지금 보건의료인이기 때문에 보건의료 분야의 선진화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선진화를 위해서 노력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난 십일월, 아, 일월 십일일과 십이일에 걸친 저희 전국의사 총파업 출정식에서 어느 한 의사가 일어나서 그분은 오십 대 후반이라고 본인을 소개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조속히 총파업을 실행할 것을 촉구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목소리를 높이면서 나는 양심을 지키는 의사가 되고 싶단 말입니다. 매일매일 양심과 싸우는 내 모습이 싫단 말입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라고 외치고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것이 의사들의 심정입니다. 지금 일부 언론에서 아, 의사들이 수가를 올리기 위해서 속내는 수가를 올리는 것인데 원격 의료 반대와 영리병원 반대를 그냥 표면적으로 내세우고 있다라고 하고 여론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양심을 지키면서 당당하게 의사답게 일하고, 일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투쟁에 나서는 것이죠. 지금 우리나라는 민간의료기관에게 공공의료를 떠맡기면서 아무런 대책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저수가 체제를 정부가 유지하기 위해서, 그 이유는 건강보험료가 저항이 있으니까, 준조세 성격으로 저항이 있으니까 저수가 정책을 유지하기 위해서 보험에 해당되는 것은 원가 이하의 정책, 싸구려 의료를 강제하고, 그리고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보험을 통해서 재주껏 환자들로부터 돈을 받아내서 그 두 가지를 적절하게 섞어서 당신들이 알아서 먹고 살아라 라고 방치해 놓은 것이 현재의 건강보험 제도입니다. 더 이상 지금 이 시대에 맞지 않는 건강보험 제도이고, 따라서 환자도 피해자이고 의사들도 피해자인, 전체 보건의료인 모두가 다 피해자인 지금의 잘못된 건강보험 제도를 제대로 올바르게 바꾸자라고 하는 것이 저희들의 요구사항이고 목표입니다. 어, 얼마 전 어이없는 일이 또 한 가지 일어났었습니다. 금년 초에 있었던 일입니다. 정부가 부족한 세원을 더 보충하고자 부가가치세법을 바꿨습니다. 부가가치 대상 항목을 늘리면서 여러 가지 질병치료와 관련이 없는 미용 성형 분야의 시술들이 부가세 대상에 새롭게 포함되었습니다. 원칙 중에 하나는 질병치료에 대해서는 부가세를 과세하지 않는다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그런데 기획재정부가 여드름은 질병이 아니지 않느냐, 여드름 치료 부가세 과세를 해야 되겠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의사협회 당연히 반대했습니다. 여드름은 질병입니다. 질환입니다. 보건복지부도 반대했습니다. 여드름은 질환이기 때문에 여드름 치료에 부가세를 과세하는 것은 그것은 부당하다. 여드름은 질환으로 인정해야 한다. 그러나 기획재정부는 끝까지 여드름은 질환이 아니다라고 우겼고, 결국 기획재정부가 원하는 대로 여드름 치료가 부가세 과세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여드름이라고 하는 피부질환이 질병인지 아닌지를 대한의사협회도 보건복지부도 결정할 권한이 없고 기획재정부가 결정을 한 것입니다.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원격의료 그리고 영리병원 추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경제부처가 중심이 돼서 국민의 건강권을 무시하고 그리고 경제 논리로 이 보건의료 정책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잘못된 일입니다. 정부는 지금 대한의사협회가 의사들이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볼모로 국민을 위협하고 있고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엄중 대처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부로서 당연한 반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희 의사협회가 하고 싶은 얘기가, 이야기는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볼모로 잡고 그리고 국민의 생명을 진실로 위협하고 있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원격의료. 단 한 번의 시범사업도 하지 않고 안전성에 대한 검증 전혀 없이 밀어붙이고 있는 원격의료, 그리고 진료를 위해서, 진료를 지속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진료를 하는, 그, 진료를 하도록 하는 그런 정책을 밀어붙이는 정부의 정책이, 그런 잘못된 정책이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볼모로 하고 있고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들이 투쟁하는 것은 그것을 막기 위해서 저희 나름대로 엄중 대처하고 있는 중입니다. 보건의료 전문단체와 시민들의 목소리에 정부가 귀를 기울이고 이렇게 태도 변화를 했으면 합니다. 우리는 정말 좋은 취지를 가지고 이런저런 원격의료 또 보건의료 서비스하는데 규제를 완화하려고 했는데 보건의료 전문단체들이 다 한 목소리로 반대하고 그리고 시민들의 우려가 너무 크니 우리가 이것을 일단 보류하겠다. 그리고 신중하게 검토하겠다. 그러나 정부가 세운 좋은 취지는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실 테니 모든 보건의료 전문단체들 그리고 시민들이 함께 우리가 지혜를 모아서 이 정책을 다 같이 한번 잘 만들어보자. 이렇게 유연한 자세로 정부가 태도를 바꾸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대한민국 모두를 위한 길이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염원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토론회가 그런 정부의 자세 변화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중대한 계기를 만들어줄 것을 희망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